쓰리랑 쓰리랑 커플.
안녕하세요. 창원입니다.
이곳은 미더덕덮밥.
미더덕 덮밥으로 엄청 유명한 곳인데 영업중 들어가시죠.
문 닫을 때도 있으니까 꼭 전화하고 오셔야 됩니다.
뭐 여기서 신발도 벗고 들어가. 진짜 가정집이다.
고현 횟집이고요. 메뉴판이 이렇게 됩니다. 미더덕 덮밥.
밑반찬들이 나왔습니다.
짜잔.
이거는 미더덕전 굴도 들어가 있어요.
와, 진짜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.
그리고 미더덕 조림, 아 조림은 아니고 뭐라 그러지?
이게 미더덕 장아찌 같은 건데 오도독 오도독 진짜 장난 아니에요. 굴,
굴김치랑 이거는 더덕 무침.
더덕 무침.
진짜 반찬 하나하나가 직접 만드셔가지고 엄청 깔끔하게 잘 나와요. 먹어보자.
와, 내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. 소리를 한번 들려드릴게요. 이건 껍질까지 그냥 다 먹어도 돼. 와, 하나도 안 짜.
예쁘게 잘 나오네.
와, 이거 진짜 맛있어.
진짜 맛있어. 미더덕 덮밥이 나왔습니다. 약간 멍게 비빔밥 같은 그런 느낌.
와, 이건 진짜 먹어봐야 돼.
다 미더덕이야.
와, 이거 진짜 장난이 아니네.
맛이 어때요?
진짜 맛있다. 너무 맛있다. 더덕 무침 나와.
그거 내 거야. 자, 비빔밥. 차차차차차. 와, 입을 깔끔하게. 와, 이거는 말로 표현이 안 돼요, 그냥. 뭐라고 할까? 미더덕전.
뭐 찍을 필요도 없어.
약간 어떤 맛인지 설명을 해줘. 미더덕 덮밥이.
약간 멍게비빔밥 비슷한데 훨씬 더 고소하고 훨씬 더 부드럽고, 아니 그냥 멍게비빔밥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. 자기가 이렇게 맛 표현해.
약간 뭐라 해야 되지? 멍게는 좀 특유의 냄새 때문에 좀 싫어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 미더덕은 비린내가 하나도 없고 향이 막 그렇게 강하지 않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누구나 먹어도 좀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? 미더덕을 진짜 엄청 많이 넣어줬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 숟갈 먹을 때마다 미더덕이 굉장히 많이 씹혀서 더 맛있어요. 여기 양념이 강하지 않아가지고 되게 고소하고
와, 진짜 맛있다. 와, 진짜 핵맛.
입맛이래.
와, 이 쑥국도 진짜 맛있어. 와.
쑥국, 쑥국, 쑥국.
개그한 거지?
그 노래 있잖아, 쑥국 노래.
쑥국, 쑥국.
혹시 궁금한 게 있는데 미더덕 싫어한다고 하지 않으셨어요?
아, 미더덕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해요. 근데 와, 이거는 나 진짜 싫어했는데 저번에 한번 딱 먹어봤는데 이게 그냥 원래 이 껍질 이렇게 짝짝짝 하고 버리잖아요.
근데 왜 이렇게 잘 드세요?
근데 이거는
뭐야? 뭐야 지금? 응?
빵 터졌어. 근데 이거는 이렇게 껍질 그대로
원래 버려야 되는 거 아니야? 근데 그냥 먹는 거 아닙니까?
진짜 먹어도 돼요.
뭐 방금 충격적인 얘기를 들었는데 여러분, 이게 미더덕이 아니랍니다.
이게 오만둥이래요.
오만둥이래 사장님이.
5만.
응? 미더덕인 줄 알고 먹었어.
아, 근데 와, 이거 너무 맛있는데, 나. 이제 거의 다 먹었어요. 어이? 설거지를 했네? 이렇게 뭉쳐서 다 두 개 좋아하니까 오만둥이 두 개.
맛있었어?
아, 너무 맛있어. 짠.